안녕하세요. PIG GAMES입니다. 새로운 소식이 나왔습니다. 디즈니 콜라보가 또 등장했습니다. 인어공주, 뮬란, 그리고 이번엔 신데렐라인 것 같네요. 스킨으로 나올 수도 있겠지만 만약 정식 쿠키로 나온다면 마법형일 가능성도 있을 것 같습니다. 신데렐라가 마법으로 변신하잖아요. 호박마차도 생기고 펌킨맛 쿠키처럼 소환하는 마법을 부리면 멋질 것 같네요. 그러고 보니 벌써 공주가 3명이 등장했습니다. 참 기대가 되네요. 어쩌면 나머지 princess인 라푼젤이나 엘사가 나올 수 있을지도 모르겠는데요. 콜라보 이벤트 기간이 길게 나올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빨리 시간이 지나서 디즈니 콜라보 만나보고 싶습니다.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. 새로운 정보 나온 대로 영상 올리겠습니다. 좋은 하루 되세요.